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증여가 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2024년도에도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을 현행대로 60%로 고정해서 종부세를 과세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렇게 된다면은 종부세는 경감되겠지만 다른 세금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세금 중에서 종합부동산세라고 하는 것은 최악의 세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소득에 대해서 이미 49.5%까지 최고세율로 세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보유하고 있는 동안 죽을 때까지 내야 하는 엄청난 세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경우, 주택이 두 채 이상 있는 경우에 종부세 리스크는 상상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증여세, 상속세보다 훨씬 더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는 한 번만 내면 그만이지만 종부세는 평생 내야 하며 그것도 매년 체증해서 내야만 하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또 중과할 수 있는 리스크를 피해갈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정말 구한말 시대의 가렴지구를 연상케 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종합부동산세를 관리하고 처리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가격 공정시장가액을 70%에서 100%까지 단계적으로 인상시켰습니다. 그리고 매년 공시가격을 급등시켰습니다. 또한 다주택자에 대해서는 세율을 엄청나게 중과시켰습니다. 세부담 상한액도요, 150%에서 300%까지 두 배로 뛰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악한 세금이 아닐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매년 1억 원 이상의 종부세를 내는 사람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농토세 20%까지 추가로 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세금 지옥에서 헤어날 수가 없었던 것이죠. 만약에 매년 1억 2천만 원의 종부세를 낸다. 그리고 매년 4%씩 상승 가정한다면요. 과연 30년 동안 얼마의 종부세를 내야 할까요? 정말로 핵폭탄급 종부세를 내야만 합니다. 30년 동안 무려 67억 3,019만 원을 내야만 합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그렇게 많은 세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혜택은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많은 종부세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양도세나 상속세 절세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폭탄이 더 가중됩니다. 절대로 피해갈 수 없는 폭탄이 또 기다리고 있죠. 먼저 종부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엄청난 종부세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비용으로 절대로 처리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양도했을 때 양도차익이 급등하게 됩니다. 또한 주택이 많은 경우엔 당연히 어떻습니까? 양도세 중과를 피할 수 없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종부세를 내고도 나중에 양도세 폭탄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상속세 폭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엄청난 종부세를 부담했지만 어떻습니까? 나중에 주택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중과세로 상속세마저 폭탄을 맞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요, 이연령 비연령이 생각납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한 대로 과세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렴주구 속에서 정부는 2024년도에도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을 현행대로 60% 그대로 적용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미 세율도 내려간 상황이고 중과세율도 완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종부세에 대한 부담은 대폭적으로 경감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이대로 가면 좋을까요? 먼저 현행 종합부동산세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택 이하인 경우의 세율입니다. 3억 원 이하는 0.5%, 6억 원 이하인 경우는 0.7%, 12억 원 이하인 경우는 1.0%, 25억 원 이하인 경우는 1.3%고요. 50억 원 이하인 경우에 1.5%, 94억 원 이하인 경우에 2.0%, 94억 원 초과인 경우에는 2.7%로 소폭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3주택 이상인 경우에는요, 12억 원까지는 동일하고요. 25억 원 이하일 때는 2.0%, 50억 원 이하일 때는 3.0%, 94억 원 이하일 때는 4.0%, 94억 원 초과일 때는 5.0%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농특세 20%까지 포함시켜갖고 2주택 이하는 최고 3.24%를 물어야 하고요. 3주택 이상은 최고 6.0%를 물어야 합니다. 세부담 상한액은 150%고요. 법인은 소유주택의 경우 최고 단일세율인 3.24% 또는 6.0%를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주택이 2주택인 경우에 종부세 중과 배제로 종부세 경감이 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고름이 살대는 거 본 적이 있는가? 당연히 고름을 제거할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예를 들어서 컨설팅 fee의 30% 할인 등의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만약에 내년도에도 종부세가 경감된다고 해서 현상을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1세대 1주택 종부세 세액공제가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령자 세액공제, 장기보유 세액공제 등 최대 80% 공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세부적으로 종부세 세액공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인 경우에는 세액공제를 해주는데요. 연령별 공제율을 알아보겠습니다. 60세 이상은 20%고요. 65세 이상은 30%, 70세 이상은 40%고요. 보유기간별 공제율도 있습니다. 5년 이상은 20%, 10년 이상은 40%, 15년 이상은 50%다 보니까 70세 이상이면서 15년 이상 보유하고 있다면 90%인데요. 최대는 80%까지 공제를 해주니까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 2주택자가 1주택을 사전 증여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1세대 1주택자가 되니까 세액공제로 최대 80%를 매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혹시라도 증여 후 그 종부세가 3천만 원일 경우 매년 2,400만 원을 감면받을 수 있고요. 혹시라도 매년 4%의 종부세가 증가한다고 가정했을 때 30년 동안 13억 4,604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세금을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증여했을 때와 증여하지 않았을 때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여하지 않고 현상 유지했을 때 30년 동안 종부세는 67억 3,019만 원을 내야만 합니다. 하지만 증여했을 때 1세대 1주택 감면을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는요, 30년간 종부세는 3억 3,650만 원만 납부하게 됩니다. 따라서 증여로 인해서 30년 동안 종부세 감면 절세 효과는 무려 63억 9,309만 원이나 됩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반드시 증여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증여로 인해서 양도소득세도 절세가 가능합니다. 물론 절세가 아니라 아예 세금을 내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현상 유지를 하게 된다면 30년 후에 양도소득세 중과로 수십억 원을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증여로 인해서 증여시 취득가액이 상향 조정되기 때문에 양도차익이 대폭적으로 감소되고요. 혹시라도 수증인이 1세대 1주택자인 경우에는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세금을 거의 내지 않겠죠. 또 증여로 인해서 상속세도 절세가 가능하겠죠. 만약 20억 원짜리 아파트를 증여하지 않는 경우 30년 후에 매년 4% 상승한다면 65억 원짜리 아파트가 됩니다. 상속세를 50% 가정시에는 무려 32억 5천만 원의 상속세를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사전 증여를 통해서 상속세도 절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증여를 통해서 자녀 자산 증식에 커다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억짜리 아파트 전세보증금 12억 원일 때 단순 증여를 한다면 증여세와 취득세 등 4억 5천만 원 정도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증여하면서 전세보증금을 자녀한테 상환해야 되겠죠. 그러면 12억 원 가지고 4억 5천만 원 세금을 내고 납부 후 7억 5천만 원이라고 하는 커다란 돈을 자산 운용할 수 있고요. 매 2년마다 보증금 상향 조정으로 더 많은 금액을 자산 운용할 수 있다 보니까 자녀 자산 증식에 정말로 커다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비록 2024년도에도 종부세 부담이 경감되겠지만요. 종부세, 양도세, 상속세, 자녀 자산 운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올해 안에 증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가족투자법인 설립으로 투자와 증여세, 상속세, 절세를 모두 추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와 절세 두 마리 토끼를 노려라. 콘스탄트김의 NGP 플랜 강의가 있습니다. 세미나 일시는 11월 11일 토요일 오후 2시고요. 세미나 장소는 신설동역 4번 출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은 참가비 3만원만 입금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4년도에도 종부세 경감이 예견되고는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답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전 증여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제반 세금을 수십억 원 이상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